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정상입니다. 지금 일단 저는 방송을 키지 않고 있습니다. 리얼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죠. 오늘 무슨 날이냐면은 저희 친누나가 저희 유튜브에 출연을 하고 유튜브 계정을 만든 지 1주년이 된다고 하네요. 저도 지금 몇 주년 이런 거 신경도 안 쓰 생방송에서 1주년 기념 방송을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몰래 카메라를 준비했느냐. 자, 제가 지금 부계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김민수, 존나 그냥 어딘가 있을 것 같은 흔한 이름. 이 닉네임으로 제가 친누나한테 뭐 할 거냐면은 100만원을 방송 중에 후원할 겁니다. 한번 후원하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0시까지 장기대기 here I go! 자, 친누나가 드디어 방송을 켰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100만원을 조져버리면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친누나 방송 조금 몰래 염탐하다가 슬금슬금 100만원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도 감회가 새롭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뭐냐면
뭘 준비했을까 과연? 일주일인데 엄청난 거 준비했겠지? 와,
따라란.
진짜 진부하다. 진부하죠?
소연님께서 1,000원 감사합니다. 노아엠님께서 1주년 감사드립니다.
와, 뭐야. 내가 후원 안 해도 알아서 잘 터지는데. 아, 씨발! 아, 뭐야.
1주년 축하합니다.
어?
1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슬리퍼 1주년 축하합니다.
안 사랑해. 우.
아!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나 녹화 시작을 안 누르고 있었다!
왜? 괜찮아, 내가 누르고 있었어!
얘들아, 이거 무슨 얘기예요?
날 눈치껏 보면 되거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1년 동안 영상을 몇 개 안 올렸긴 했는데 오늘은 좀 먹방을 좀 하면서 Q&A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개 오시고요. 네. 와, 개노잼!
여러분, 제가 Q&A 영상을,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원정상님의 외모를 1점에서 5점까지 평가하신다면, 근데 얘들아, 내가 이게 진짜 할 말이 좀 있어. 이제 내가 생방송도 많이 하고 편집도 제대로 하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자꾸 댓글에 원정상 얘기를 하고, 지금도 그래 너 정상원 얘기 좀 그만 좀 해.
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제가 거의 2년 3년 넘도록 겪어온 타스 언급은 얘네들은 제어가 안 돼요. 그냥 버텨야 돼. 내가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안 하고 하라고 해서 하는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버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원정상 언급하시면 안 됩니다. 가서. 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도 또 못 알아듣고 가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가장 슬펐던 적? 원정상 얘기 나올 때.
<laughs> 씨발.
짧은 계단 기다리다 원정상 나올 때.
아니 내가 왜? 내가 어때서 씨발. 자, 이제 슬슬 한번 100만원 쏴볼까요? 10만 100만. 김민수 100만원. 어? 100만원 왜 안 돼? 아, 주간 최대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 좆됐네, 씨발.
이후 3개 정도 만들어봤지만 유튜브 정책상 최대 후원 금액이 50만 원이었다.
자, 갑니다!
쓰레기통이 된 것 같은 느낌은
50만원 화이팅!
싫기 때문에.
과연! 와, 표정!
잠깐만, 뭐야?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 지금 공을 잘못 보고 있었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놀랐죠?
잠깐만.
놀랐죠?
박민수님께서 화이팅 이러시면서 50,
이야, 과연 역캠 리액션 어떨지.
50, 박민수님 어서오세요. 박민수님 혹시 어떤 리액션 원하시나요? 지금 되게 갑자기 되게?
저 죄송한데 어머니 폰으로 잘못 쌌는데 환불해 주실 수 있나요?
원이나 5,000원을 입력하시려다가 두 개를 썼다던가 잘못 썼다던가. 아니, 그러신 건 아니고 <laughs> 저 죄송한데 어머니 폰으로 잘못 썼는데 환불해 주실 수 있나요?
와!
박민수님, 그러면 환불해 드릴 테니까 혹시 계정 차단해도 될까요?
아니에요, 살려주세요.
박민수님, 박민수님.
환불 안 해주셔도 돼요. 장난 한번 쳐봤어요. <laughs>
그런 장난 좀 치지 마세요, 박민수님. 제가 얼마나 방금 <laughs> 그래도 혹시 뭐 원하시는 그게 있을까요?
사실 엄마가 아니라 아빠 폰으로 했어요. 어떡하죠?
원하시는 리액션이 있을까요?
<laughs>
아, 사실 엄마 폰이 아니라 아빠 폰으로 했어요. 민수님!
아, 진짜 장난입니다. 서울 사는 25세 박민수입니다. 리액션 그냥 자신 있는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여러분, 제가 잠시만요. 저 무릎이랑 리액션 그냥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그 말 후회 안 하시겠어요?
아, 설마 씨발 50만 나 잠깐만 BTS 오는데.
그 말 후회 안 하시겠어요? 저희 방 어떤 방? 민수님, 저 10,000원으로 콜라 한 잔 마시는 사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잠시만요.
그럼 콜라 50잔 마셔주시겠어요?
에어컨 좀 틀게요. 저 진짜 지금 어지러지하거든요? 아, 콜라 50잔. 슬리퍼님 리액션 마음에 안 들면 제가 그랜절 해드릴게요. 대신 슬리퍼님 월급 플러. 예쁜 사람 거 보면서 해야지.
릴루야, 나대지 마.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와, 과연 역캠 리액션 한번 들어가자!
아니, 제로투 팔 줄 모르는데? 제로투 한번 도전해볼까? <clears throat> 나 제로투를 보기만 했지.
뭐라도 좀 해봐!
손 뭐야?
와, 시작된다! 가자! 가자!
뭐야 이게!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얘들아. 못하겠어. 이게 뭐야!
혹시 화면 공유 보실 수 있나요?
릴루야, 나대지 마, 좀!
춤 실력이 형편이 없어가지고. 아, 리액션을 보여드리려고. 아니, 제 리액션이 별로였나요?
네.
그러면 릴로님께서 한번 보여주시죠.
야, 그래, 릴루야, 니라도 똥꼬시라, 그냥, 씨발.
아, 제가 제로투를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니야, 제로투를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내가 씨발 50만원까지 쏘고 릴루의 재료, 졸로투 봐야 돼, 졸로투?
릴로님? 아니면 같이 하시는 거 어때요? 저랑 같이.
아, 씨발, 그거 더 싫은데? 뭔 혼종의 콜라보레이션이야, 콤비네이션 피자야, 무슨.
네? 아니, 우리 릴로님 왜 전화를 안 하시지?
여보세요?
아,
컴퓨터로 하셨나요?
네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그 빨리 좀 해주실
아, 왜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수 있나요?
그건 깔지 말죠, 그냥. 그건 깔지 말고 무반주로 하죠.
아니, 무반주로 하라고요?
아, 존나 답답해. 저 죄송한데 릴로님 좀 치워주세요.
저 치워달라고요?
너무 오래 걸려요.
아니, 일단 빨리 빨리 빨리. 너무 늦어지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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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무 오래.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다시 간다. 제대로 간다. 릴로한테 초대해달라고 했습니다. 슬리퍼님, 저 혹시 죄송한데 환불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저 리액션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
아니요, 안 돼.
저 서울 사는 25세 박민수인데 환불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죄송하지만 민수님 안 될 것 같거든요.
엄마 폰으로 결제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 정상님,
네, 신고해.
네.
제가 만약에 리액션에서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주시나요?
릴로야, 나대지 마.
네. 아, 왜요?
<laughs> 야, 너 때문에 존나 꼬였잖아. 원래 깔끔하게 가려고 했다가 니 때문에 다 꼬였잖아. 원래 깔끔하게 갈 수도 있었는데 그게 나야, 이 개새끼야.
박민수가 누군데?
아, 솔직히 너무 거?
네, 슬리퍼님. 슬리퍼님, 그 슬리퍼님이 해주실 게 있습니다.
네. 네. 어떤 거요?
진짜 개찐텐으로 개놀라는 표정 한 번만 지어주세요. 썸네일 이제 뽑아야 되니까.
개찐텐으로 놀라야 된다고요?
아, 개찐텐으로 놀라는 표정 한 번만 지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이게 잘 끌리네, 그냥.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유튜버를 뽑으려고 계정까지 하나 파가지고 이렇게 박민수님인 척.
그 슬리퍼님, 죄송한데 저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진짜 혹시 미친놈이세요, 진짜?
라고 농담을 한번 해봤습니다. 하하, 깔깔. 안녕하세요, 원정상입니다.
응?
아, 그 어쨌든 50만원은 그 이제 1주년 기념으로 저랑 이제 같이 유튜브 채널 만들었었잖아요, 그날.
네네. 네. 네.
그래서 그걸 그냥 기념해서 50만원 드렸고요.
네네.
방송 열심히 하시고 수고하세요.
네, 안녕, 엄마.
그 슬리퍼님 꼭.
네?